비와 눈이 와서 젖었거나 유독 운동 및 활동이 많았던 날, 그리고 소중한 나의 최애 신발과 이제는 오래되어 세척이 필요한 신발까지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여러분의 신발을 쾌적하게 관리해드릴 슈즈쏙 신발 건조기입니다. 젖거나 축축한 신발은 세균과 곰팡이가 번식하기 쉽기 때문에 적절한 관리로 살균 및 건조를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부터 소중한 나의 최애 신발, 깨끗하고 오래오래 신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슈즈쏙 신발 건조기는 본체에 장착된 두 양방향 팬으로 열풍을 방출해 건조하는 방식입니다. 좌우 방향뿐만 아니라 위까지 골고루 내부에서 열풍이 올라오는 방식으로 내부까지 빠르게 건조가 가능합니다. 이러한 건조 방식은 평소 냄새를 방지하는 것은 물론 세척 후 신발의 기존 모양을 최대한 변형 없이 유지하는 것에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엘이디 살균 기능까지 있어 유해균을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제거해주기 때문에 사계절 내내 상황에 맞춰 바로바로 살균 및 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슈즈쏙 신발 건조기의 팬은 오 센티미터 이상 높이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일반적인 사이즈의 운동화 및 신발부터 건조가 어려운 길이가 긴 부츠 종류까지 다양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슈즈쏙 신발 건조기는 보관 시에도 굉장히 편리한데요. 접이식으로 양쪽 팬을 아래로 접어 크기를 줄이고 신발장 및 서랍에 쏙 들어가는 사이즈로 편리하게 수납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사용 방법 또한 굉장히 간단합니다. 아래의 전원 버튼만 눌러주면 작동을 시작하고 상단의 타이머 버튼을 누르면 최소 한 시간에서 최대 열두 시간까지 설정 가능합니다. 종류와 재질, 젖음의 정도 등 상황에 따라 적절한 시간을 설정하여 사용하시면 됩니다. 비가 오던 눈이 오던 삼백육십오 일 나와 함께하고 있는 떼려야 뗄 수 없는 관계인 신발. 보아르 슈즈쏙 신발 건조기를 통해 사계절 내내 쾌적하게 관리해 보시는 건 어떠신가요?